씨제이 프로퍼티 크리스입니다. 네, 오늘은 어, 지난 일 분기 호주 집값 변동에 대한 어, 보고서를 같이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보고서 내용을 보면 저희가 어, 지난 분기에 아니면 지지난 분기 계속 historical하게 어, 호주의 집값이 어떻게 변동되고 있고 또 이것을 바탕으로 앞으로의 집값 예상을 어떻게 할 수 있냐는 약간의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리포트가 되겠습니다. 먼저 헤드라인을 보시면 음, 지난 일 분기 어, 호주의 집값은 평균적으로 일 점 육 퍼센트 좀 상승을 했고 어, 달러로 환산하면 한 만 이천 불 평균 집값 상승을 이뤘다고 좀, 어, 보여지고 있다고 지금 데이터가 나와 있습니다. 이것을 좀, 좀 디테일하게 보면, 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십사 개월 연속 지금 호주의 집값은 상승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초 일월 달 이후로 계속 올라가고 있는 것이고 그, 그동안에 한 십 점 이 퍼센트가 좀 올라갔죠. 어, 이천이십삼 년, 어, 일월부터 지금 현재까지 십 점 이 퍼센트, 십 점 이 퍼센트의 상승이 올라갔고, 이건 전체 호주 전체 평균이기 때문에 각, 어, 지역마다의 어떤 좀 편차는 있을 수 있습니다. 또 가격으로 치면 한 칠만 천 불 정도, 칠만 천팔백 불 정도가, 음, 집값 상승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굉장히 탄탄한, 어, 호주 집값, 호주 부동산의 시장을 좀 볼 수 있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아, 다윈이, 어, exceptional하게, 그러니까 예외적으로 다윈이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지난 분기에 좀 떨어졌습니다. 어, 다윈, 뭐 특히 이제 호바트 이렇게 조금 성장 모먼-, 모멘텀이 좀 약한 데는, 어, 여전히 좀 약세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어, 퍼스, 퍼스가 굉장히, 어, 집값 상승의, 어, 최선봉에 서서 리드하고 있죠. 어, 한 달에 한 일 점 구 퍼센트, 지난달이니까 이제 삼월 한 달에만 일 점 구 퍼센트 올랐고, 애들레이드 브리즈번 역시 각각 일 점 사 퍼센트, 일 점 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굉장히 좀 꾸준한, 어, 쉼없이 계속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요, 어, 세 군데의 도시가 호주 집값 상승을 좀 견인하고 있다고 지금 볼 수 있습니다. 지난 분기 대비해서, 어, 이번, 어, 일 분기를 보시면, 어, 지난 사 분기에는 일 점 사 퍼센트, 어, 올해 일 분기에서는 일 점 육 퍼센트. 어떻게 보면은, 어, 일 분기가 전통적으로 부동산 시장으로 보시면 약간은, 어, 비수기 시즌이죠. 연말이 지나고 일월, 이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 사 분기보다 더 상승률을 보였다는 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큰, 어, 중요한, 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또 여기서 전문가의 의견이 좀 여기 써 있네요. 어, 보시면, 어, 이런, 어, 집값 상승은, 어, 무엇보다도, 어, 이제 수요의 계속 지속적인 상승이 되겠죠. 어, 그리고 이제 공급에 여전히 좀 부족한 공급의 현상, 여기 써 있습니다. 지금 최근 보시면 이제 이자율의 상승으로 인해서, 어, 생활비에 대한 압박도 있고, 또 하우스에 대한 어떤 집값 상승으로 인해서, 어, 여전히 접근성이 좀 어려운 부분도 많은 팩터로 해서 이런 집값 주택 시장을 좀 낮출 것도 같은데, 그러지 않는 이유는 결국적으로 계속 demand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 어, 올라가고 있어서 이런 모든 요인을 좀 눌러주고 계속 집값 상승은 좀 견인되고 있다고 전문가들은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보시면 이제 퍼스에 대한 좀 얘기가 나옵니다. 보시면, 어, 해외에서 유입되는 인구가 호주 통계청에서 발표한 바로는, 어, 지난 구월에 만 팔천백 명 정도 됐습니다. 십 년 평균적으로 봤을 때 쿼터당, 음, 평균적으로 한 사천육백 명 정도 했는데 굉장히 증가가 이루어졌죠. 어, 주간 이동이 있습니다. Interstate migration도 여전히 좀 올라가 있고, 어떻게 보면 호주, 저희 서호주 같은 경우는 지난 십 년 동안, 어, 마이너스였죠. 계속 인구가 조금 조금씩 줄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 이천이백 명 정도, 이번 쿼터는 아니죠. average로 지난, 어, 분기부터 쭉 이어져 오고 있는, 뭐 demand가 올라가고, 어, 서플라이는 한계가 있고, 그러니까 퍼스 집값에 견인하는 대부분의, 어, 이유, 이유는 바로 이런 인구의 증가였습니다. 로 얘기하고 있고, 어, 작년 같은 경우에는, 어, 상위, 어, 사 등분으로 해서 상위 이십오, 이십오 퍼센트의 그런 높은 가격에 있는 집값들이 집값을 주도했다면, 지금은 반대로, 어, 하위 이십오 퍼센트의 집값들이 전체적인 어떤 도시의 주택시장을 견인하고 있다, 리드하고 있다라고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일 분기에 보니까 삼 점 일 퍼센트 정도, 어, increase 됐습니다. 그 하위 그 이십오 퍼센트의 집값이. 반면에 상위 이십오 퍼센트의 집값 상승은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올라갔죠. 상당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 이유를 이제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거는 결국 이제 하우 집값에 대한 상승입니다. 어, 집값이 너무 오르다 보니까, 어, 높은 쪽에, 뭐 당연히 높은 쪽에 있는 집들은 위치적으로나, 어, 하우스의 어떤 그런 형태, 연식, 그리고 어떤 럭셔리 뭐 이런 걸 다 종합하면 주-, 주거의 환경은 더 좋겠죠. 근데 집값이 너무 오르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의 시선이, 그리고 투자형 집을 구하시는 분들의 어떤 목적으로 보면, 어, middle to low 중저가 집에 대한 어떤, 어, 타겟팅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좀 보여줄 수 있겠습니다. 전체적인 그런 도표를 보고 한번 전체 도시별로 집값 상승, 일 분기 집값 상승에 대한, 집값 변동에 대한 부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분기, 아, 사 분기 때 브리즈번 집값이, 어, 멜번을 좀 앞질렀죠. 근데 근소하게 앞질렀는데 지금 차이를 보시면 브리즈번 평균 집값이 팔십일만 칠천 불 정도, 멜번이 칠십칠만 팔천 불 정도 격차가 더 커졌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지난 사 분기 브리즈번 평균 집값이 칠십팔만 불 정도 됐었고, 멜번은 이거 거의 별 차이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근소하게, 어, 이 등, 삼 등이 바뀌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는데 집값의 상승이, 어, 격차가 커지면서 더 차이는 벌어졌고, 당연합니다. 이제 quarterly로 비교해 보시면 멜번은 오히려 떨어졌죠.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브리즈번은 삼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여전히 부동의 일 위는 시드니였고요. 시드니는 이제 멜번하고 비슷하게 거의 집값 변동이 아주 근소하게 쿼터리 보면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올랐고 한 백십삼만 불 정도가 이제 집값, 평균 집값이 되겠고요. 이제 호주 집값을 견인하고 있는 건 역시 그 삼총사입니다. 이제 퍼스가 가장 높고, 그 다음에 애들레이드, 브리즈번, 요 삼총사가 이제 집값을 계속 견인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브리즈번에 거주하고 있고 저희 부동산도 브리즈번에서 좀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요 삼총사 안에 브리즈번이 들어가 있고, 대신에 이런 건 좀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브리즈번 같은 경우는 꾸준한 모멘텀이 있죠. 이천삼십이 년 올림픽이라는 상당히 큰 호재가 앞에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꾸준한 뭐 이거와 버금가거나 어느 한 번은 더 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충분한 큰 모멘텀이 있다고 보여지고, 퍼스하고 애들레이드는 상대적으로 좀 낮은 집값에 대한 어떤 매력들 때문에 최근에 어떤 집값 수요, 그 다음에 공급에 대한 불균형에서 어떤 호재를 맞이하고 있는 것 같고요. 요 상승률이 언제까지 계속 갈지는 저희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이것도 하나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네요. 어, 집이 팔린, 어, 일 분기에 팔린 개수가, 어, 전체적으로 보면 구 점 오 퍼센트 늘었습니다. 어, 지난해 일 분기보다. 아, 상당히 고무적인 거죠. 십 퍼센트 가까이, 어, 판매 숫자가 늘었다는 얘기는 주택시장이 엄청나게, 어, 활황이라는 것들을 저희가 알 수 있고, 앞으로도 이런 뭐 기현상이 될 수 있고, 어, 브리즈번에서는, 어, 요 형태로 계속 꾸준히 어떤 비수기 없이 일 분기에도 여전히, 어, 매물과, 어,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는 형태로 이어질지는 저희가 좀 두고 봐야겠지만 그럴 가능성이 크다고 보여집니다. 네, 아무튼 좋은 지표로 일 분기가 잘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계속 꾸준히 이 데이터를 보면서 앞으로, 어, 호주 집값, 특히 브리즈번의, 어, 주택시장에 대한 어떤 흐름이 어떻게 될지를 좀 한번 예측해보면서, 어, 구독자님들한테도 좋은 그런 정보를, 어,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보시고 궁금하신 사항들이나 아니면 의문 가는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 쪽으로 댓글이나 아니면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어, 성심을 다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씨제이 프로퍼티 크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